Hello，大家好，你们听说过一万小时定律吗？要成为某个领域上的专家，需要投入一万小时的精力去学习、练习和付出。按比例计算就是，如果每天工作八个小时，每周工作五天，那么成为一个领域上的专家至少需要五年。如果每天花三个小时的话呢，大概需要十年，这就是一万小时定律的概念。但是有人会质疑啊，我每天工作八个小时，每周上五天的班，上班已经五年了，那我可以说是个专家吗？这应该是不可能的。这个定律最初被提出的时候呢，没有什么实际上的证明，但过了这么一段时间，人们慢慢体会到了，啊，这个一万小时的时间只是一个成为专家的必要条件，不是一个绝对的充分条件。언어학습에서의 의식적인 연습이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여러분, 저희가 방법론에 관한 이야기는 정말 많이 했어요. 그쵸? 사실 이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방법을 내 공부에 적용시켜서 지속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중요한 거긴 한데요. 그래도 여러분, 이번 영상은 내게 좀 취할 부분이 있는지, 아, 내가 저 제인의 이야기에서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까? 어, 나 그게 있다면 한번 나도 적용해 보겠어. 이렇게 편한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의식적인 연습 방법 첫 번째. 나 홀로 약간 강박적으로 연습하고 연마하는 시간을 확보하라. 저의 중국어 역사를 이렇게 살펴보면 제 실력이 가장 늘었다라고 생각할 때가 유학을 갔을 때, 어학연수 갔을 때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공감 많이 하실 거예요. 내가 중국어 잘하려고 어학연수 갔는데, 유학 갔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늘어서 오는 경우 정말 많아요. 제 수강생 중에서도 중국에서 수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중국 가면 다 이게 해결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 라는 거예요. 실제로 저는 중국어 실력이 많이 늘었을 때가 그래서 방구석에서 혼자 <laughs> 처박혀서 공부했을 때였어요. 아, 이게 너무너무 신기하더라니까요. 아, 그래서 생각한 게 정말 나 홀로 이에 대해서 고민하고 깊이 몰두하고 몰입하는 시간이 너무너무 필요한 거구나.
이 시간이 양적으로 쌓이다 보면은 어느 순간 질적으로 성장하는 시기가 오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언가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그들은 이렇게 막 밖에 항상 배우러만 다니고 그러진 않아요. 스스로 공부해보고 고민해보고 그에 대해 생각하고 깊이 몰입하고 몰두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홀로 좀 진하게 연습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의 안락지대에서 벗어나십시오. 중국어로 이 안락지대는 舒适区라고 합니다. 舒适区. 과거에 중국어 좀 배웠다고 깨작깨작 구사하면서 뭐 이 정도면 잘하지라고 생각하면서 자존심만 부리던 때가 저도 있었어요. 그런데 정작 본인은 잘 알아요. 내 실력에 자신이 없다는 걸. 그런데 더 자신이 없는 건 노력할 자신이에요. 왜냐하면 귀찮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노력해야 하는지도 모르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던 계기가 분명 있었어요. 아, 정말 안 되겠다. 내 실력을 늘려야겠다라고 그걸 인지하고 의식적으로 생각하는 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동안 정말 보기 싫었던 고급 어휘들, 표현들, 문장 구조들, 그리고 씨씨비 기사문으로 공부하고 막 이런 것들, 내가 달성하고자 하지만 하기 싫었던, 공부하기 싫었던 그거를 하나하나 해나가는 과정 속에서 실력이 많이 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돌이켜보면 그게 바로 저의 어떤 컴포트 존, 舒适区를 벗어나는 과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계속 계속 벗어나려고 하고 있고, 그곳에서 벗어나면 언어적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는 걸 조금씩 실감하는 중입니다. 제가 오월 원서입문으로 나가는 이 책에서요, 이 저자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好的成长是始终游走在舒适区边缘. 이게 무슨 말인고 하면은 좋은 성장은 그 안전지대, 안락지대의 주변 구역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장을 하기 위해서 안락지대를 벗어나야 하는 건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그런데 그게 내가 실현 불가능할 정도의 너무 맹목적인 목표라면 실현 가능성도 떨어지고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러니까 당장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舒适区边缘에서 변화를 모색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어떤 좀 안락지대를 조금 조금씩 벗어나려는 노력을 좀 의식적으로 하면서 중국어 공부를 해 나가신다면 그 안에서 성장은 조금 조금씩 반드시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조금 조금이 모여서 정말 큰 변화가 되는 순간이 올 겁니다. 그때 여러분의 그 안락지대를 벗어나려고 했던 처음 초기를 생각해 보시면 그 변화가 확연히 느껴지시면서 그게 여러분의 중국어 공부에 크나큰 동기가 되어줄 거예요.
主动走出你的舒适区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의식적인 연습 방법 세 번째입니다. 피드백에 의연해져라입니다. 저의 과거를 보면요. 제가 못하는 거에 그렇게 상처를 받았어요. 그 못하는 걸 그렇게 숨기고 싶고 지금 생각하면 못하는 게 당연한데 왜 그랬나 싶어요. 중국어 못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여러분. 잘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 우리는 한국인이잖아요. 그쵸? 여러분 피드백에 그리고 여러분의 실력에 의연해지십시오. 타인에게 피드백 받는 게 내 실력이 좀 들통나는 것 같고 그래서 두려워하셨다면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 나가기 위해서 시간을 쏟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의식적인 연습 세 가지를 좀 말씀드려봤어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중국어 공부할 때 이렇게 좀 효율적이고 의식적인 공부 방법으로 여러분의 중국어 실력을 늘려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그리고 도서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방구석 중국어에서 정말 오랜만에 진행하는 이벤트죠. 오늘 진행할 이벤트 두 개입니다. 하나는 도서증정 이벤트고요. 두 번째는 구매 영상 시청 이벤트, 치킨 이벤트입니다. <laughs> 짜잔! 나혼자 끝내는 독학 중국어 첫걸음이라는 책인데요. 넥서스 출판사에서 얼마 전에 연락을 주셨습니다. 방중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도서증정 이벤트를 하시는 건 어떻겠나요? 그렇게 해서 응하게 됐는데요. 얼마 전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간입니다. 어, 뜨거워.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중린이 중국어를 공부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초급자분들이 계신가요? 저는 중국어 처음 배울 때는 나의 중국어 방향성을 잡아줄 멘토가 필요하다고, 선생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와는 별개로 중국어를 혼자 연마하는, 공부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에 내가 그동안 중국어를 공부하고 있는데 조금 새로운 책으로 스스로 공부해보고 싶다, 아니면은 지금 마침 딱 나 중국어 입문하려고 그랬는데 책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밑에 댓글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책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그래도 해드릴게요. 내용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야 참가를 하든 책을 사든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책을 구매하실 때 목차를 살펴봐야 합니다. 그래야 이 책에서 어떤 내용을 소개하고자 하는지, 얼마나 잘 쓰인 책인지 알 수 있겠죠? 이렇게 보면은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테마별로 단원이 나뉘어져 있어요. 그리고 각 단원을 보면은 테마별 단어, 기초문법, 중국 문화 이렇게 순서대로 소개가 되고 있고요. 총 열세 개의 챕터가 소개되어 있는 책입니다. 사실 중국어 기초책은요, 여러분, 거기서 거기에요. <laughs> 왜냐하면 어느 정도 기초는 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기초책을 구매하실 때 기준은 내가 공부하고 싶게 생긴 책인지를 보면 되고, 기왕이면 다홍치마잖아요. 그죠? 저는 책에서 중요한 건 종이거든요. 필기 가능하게 생긴 종이인지. 저 그 미끄덩한 재질의 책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필기할 맛이 나야 공부할 맛이 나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정말 신경을 많이 쓴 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뭔가 책이 예뻐요. 뭐랄까 좀 색감이 예쁘다고 할까? 색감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뉴트럴 톤? <laughs> 그런 것 같죠? 문화도 되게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문화. 제가 뭐를 보고 좋다 생각을 했냐면 중국의 십 대 명차를 소개하는 파트가 있더라고요. 꽤나 전문적인 내용이기는 해요. 그런데 중국의 딥한 배경 지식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거, 이렇게 뭐 생산지가 어딘지 뭐 요런 이야기가 적혀져 있네요. 뭐 서호용정, 뭐 진짜 군산은침, 안기철관음 요런 것들 너무너무 유명한 명차입니다. 내가 공부하고 싶게 생겼나? 이런 거 보면 좋아요. 음. 그럼 여러분이 어떤 걸 적어주시면 되느냐? 여러분의 중국어 공부 다짐을 적어주세요. 그런데 막연한 다짐 말고 조금 구체적인 다짐을 해주세요. 혹 오늘의 영상에서 여러분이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 방법을 어떻게 적용해서 공부를 지속할 건지 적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는 그동안 학원에서만 공부하고 홀로 공부하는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방구석에서 홀로 중국어를 연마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저는 중국어 공부한 지 한 달인데 한자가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려고 그랬어요. 아, 역시 중국어는 즐거울 수만은 없는 거군요. 안락지대에서 벗어나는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총 다섯 분 선정하여서 제 기운 많이 담아서 팍팍 담아서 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가 하나 더 있어요. 구매 영상 시청 이벤트인데요. 이거는 치킨 기프티콘을 보내주신다고 하는 것 같아요. 부럽다. 저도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책을 구매한 실물책과 방중 유튜브 채널을 함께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넥서스 중국어, 방구석 중국어 이 두 해시태그를 달아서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시면 출판사 측에서 직접 총 세 분을 선정해서 치킨 기프티콘을 드린다고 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